지금 치타는 웃고 있다. 1시간 안에 만등 가능하냐? 갑자기 12수. 원래 근데 저 12수 좀 많이 하긴 해요. 방송 끄고도 12수만 했어. 방송 키고는 안 하는 덱이에요. 잘 12수 덱은. 몇 점이신가요? 예, 지금 4000점 향해 가고 있습니다. 4000점. 놀랍게도. 예, 최고 14,000점인가 찍고요. 만점 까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만점 까먹었어요. 네, 아, 지금 4461점이네요. 네, 지금 만점 까먹었습니다. 만점. 네. 만점 까먹었습니다. 예. 대전 이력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새벽부터 했습니다. 새벽부터. 예, 보이시죠? 예, 새벽부터 했습니다. 새벽부터 아침에 일어나서도 했어요. 근데 잘 안 된다. 그지? 잘 안 되네. 이왕 이렇게 박은 거 막원으로 갈까, 얘들아? 막원으로 등반할까? 난 모르겠다, 이제. 막원으로 가겠습니다. 네. 어차피 뭐 잃을 것도 없는데. 그냥 14,000점에서 멈췄어야 됐는데. 아, 맞아. 막원은 기가 막히게 잘한다. 아, 다들 어서 오세요. 아, 드디어 5,000점. 와, 새벽부터 했는데 어떻게 점수가 5,000점? 미쳤나봐요, 진짜. 진짜 미쳤나봐. 정신 나간 것 같아요. 이런 사람이 있다고? 진짜 미친놈 같은데? 그래서 이거 어떻게 이기나요? 그러게. 졌다. 40분 안에 8연승 하면 가능하네. 오케이! 사자는 지금 웃고 있다. 아니, 치타는 지금 웃고 있다. 40분 안에 8연승 할만해. 예, 비록 지금 4,000점이지만 할만해. 그딴 거 모르겠고 다음 대회나 알아보죠. 아, 몰라. 지금 이제 치타 달리겠습니다. 바로 달릴게요, 치타. 치타는 지금 웃고 있다. 야, 9연승해. 야, 9연승 하면 되겠지. 9연승 가자. 아, 잠깐. 이거 3983등이라니. 아이, 잠깐. 야, 다시 해.
포기하면 편해. 하지마 그냥.
포기하면 편해. 하지마, 그냥. 아니야. 포기 안 하면. 치타는 아직도 웃고 있다. 하고 일단 예상에 쓸게요. 스드 칙령 각인데, 에이, 설마. 그럴 일 없다. 9연승 간다. 진짜! 진짜 치타. 이제는 일어나야 된다. 진짜 치타는 아직도 웃고 있다. 오케이. 좋아. 여기선 이제 더 이상 떨어질 곳도 없다. 맞아, 아니야. 떨어질 데도 없다.
2분 안에 2분 10판, 한 판당 2분 하면 돼. 오케이. 2분 에이스 가겠습니다. 좋아. 이제 치타는 진짜 달리기 시작하네. 님들 풀매수 하세요. 없으면 내 치타가 아래로 달리고 있었나? 아예 죽었네. 근데 이제 몇 점이냐 근데. 야, 그래도 2000점대는 못 찍는다. 야, 어떻게 해야 2000점대 찍냐? 시간이 금인 걸 아는데 왜 아직도 게임을 하시나요? 조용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조용히 해.
이제 맘 편히 당장 놀려야지.
아이, 2584님, 아이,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제 맘 편히 방장 놀려야지라니. 1분에 한 판씩 이길게요, 님들. 아이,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1분에 한 판씩 이길게요. 좋아. 야, 50승 찍었다. 4047점 좋아. 막판 졌네요. 아! 네, 이거 집계 중 뜨는데, 예, 제 마무리 등수는 예, 3573등이라고 불러주세요. 네. 점수로 부르지 말고 등수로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3573으로 불러주세요. 등수. 죄수번호 3573. 이득이라니.
치타는 비웃고 있다.
치타는 비웃고 있다. 조용히 하세요. 네. 그러게요. 이거 볼 수 있지 않나? 잠깐만. 나 이거 적게 한 것도 아니야. 주컵. 잠깐만. 데이터. 이거 볼 수 있지 않나? 어디서? 아, 이렇게 아, 1차, 2차 합쳐서 나오네. 예, 200판 했습니다. 네, 승률이 50%가 좀 안 나오네요. 200판 했어요, 님들. 네. 듀얼 200판 했는데 이렇게 됐네요. 닥치고 랭크나 합시다. 입 다물고 랭크나 하자. 뭔 DC야.